일 분 역사입니다. 시월 십일일 오늘은 어떤 중요한 사건들이 역사에 기록되었는지 그 배경과 의미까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고려 시대 역사를 뒤바꾼 사건입니다. 천백칠십 년 시월 십일일 무신정변이 일어났어요. 고려 의종 시기 문신들의 권력 독점과 차별의 불만을 품은 무신들이 정변을 일으켜 정권을 장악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무신들이 권력을 잡게 되면서 고려의 역사는 약 백 년간 무신 정권 시대로 이어졌습니다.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점은 무신정변의 시작이 보현원이라는 사찰에서 무신들이 문신들에게 모욕을 당한 것이 직접적인 계기가 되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 소식은 전쟁의 상처 속에서 피어난 희망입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시월 십일일 대한민국 최초의 자체 제작 항공기 부활호가 첫 비행에 성공했어요. 한국 전쟁의 폐허 속에서 국방부 기술진과 공군이 힘을 합쳐 만들어낸 부활호는 당시 우리의 기술력을 상징하는 중요한 성과였습니다. 이 항공기는 정찰 및 연락 임무에 활용되며 한국 공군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점은 부활호라는 이름이 국민 공모를 통해 선정되었고 전쟁의 상처를 딛고 다시 일어서는 조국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 소식은 대한민국이 선진국 클럽에 가입한 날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시월 십일일 대한민국이 OECD 경제협력개발기구에 가입했어요. 오이시디는 선진국들의 경제협력 및 정책 조정을 위한 국제기구로 이 가입은 대한민국이 명실상부한 선진국 대열에 들어섰음을 의미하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점은 OECD 가입이 대한민국의 대외 신인도를 높이고 경제 발전에 기여했지만 동시에 시장 개방과 경쟁 심화로 인한 사회적 과제를 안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시월 십일일은 고려 시대의 역사를 바꾼 정변부터 전후 재건의 노력, 그리고 선진국으로 도약한 현대의 모습까지 다양한 역사가 담겨 있습니다. 지금까지 일 분 역사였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